안녕하세요. 지유명차 용인 중앙점입니다. 항상 영상에 저 혼자 출연을 하다 보니까 제가 찻집을 다 꾸리는 줄 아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부끄러워서 잘 출연은 못해도 저희 남편 잘 살아있습니다. <laughs> 찻집에 오시면 보실 수 있고요. 네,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소감 어떠세요?
부끄럽습니다.
네, 참아야죠.
네, 잘 차에 대해서 좀 소개하고 싶어서 우리가 즐겨 마시고 아니면 우리한테 와닿았던 차가 뭐였는지 한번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이 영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왜 나오셨죠? 네. 그래서 십일월에 지금 시기에 마시면 좋은 차가 뭔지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저희가 같이 찻집을 운영하긴 해도 좋아하는 차도 다르고 또 그때마다 몸 상태가 매일 다르기 때문에 얘기를 해보면 항상 지금 맛있다고 하는 차가 조금씩 다를 때가 있더라고요. 이번에도 그래서 각자 맛있는 차를 한번 소개를 해보자 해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꾸준히 찍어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꾸준히 나올 자신 있으시죠?
힘내보겠습니다. <laughs> 생차, 숙차에 따라서 이제 순서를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숙차를 정했거든요.
네. 음, 안 겹쳤네요. 전 생차입니다.
어, 좋아요. 그러면 제가 먼저 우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볼까요?
<laughs> 그 차호를 고른 이유가 있어요?
어, 저는 숙차를 마실 때 기본적으로 부드럽잖아요.
음.
그럼 그 부드러움에 약간 톡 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음.
그런 느낌이 있으면 좀 더 좋아서 부드러운 숙차를 우릴 때는 이 흑성토 니를 통해서 좀 더 맛있게 마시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숙차를 우렸습니다.
네.
탕색이 이래 보여서 몇 년도인지 잘 구별하기 어려울 거예요. 한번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몇 잔 마시고 얘기를 좀 나눌까요?
네, 한 세 잔 정도만 진지하게 한번 마셔보고 그 다음에 몸에서의 반응이라 이런 거 아니면 내가 입에서 느껴진 맛과 향 이런 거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시면서 얘기를 좀.
어.
아주 뭐가 나오시나 봐요.
네, 요즘 환절기에다가 몸 컨디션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염증이 좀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로 지금 비염이 있는데 제가 이 차를 선택하게 된 이유도 비염 때문에 그래요.
음.
제 몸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 음식을 과식을 한다거나 체를 하면은 유독 코로 이게 계속 콧물이 나와요.
음.
맑은 콧물이.
음.
그래서 잠도 자기 힘들 정도로 좀 많이 고통을 받는데, 아, 이건 빨리 내가 차를 좀 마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 차를 선택을 했어요.
음.
집에서 큰 잔에 이렇게 마시는데 몸이 정말 이렇게 편안해지고 코에 있던 그 염증도 코가 막히는 게 막 뚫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저 이 차 알 것 같아요.
예, 뭐 맞추는 거에 의의를 두는 건 <laughs> 안 되겠지만, 예.
<laughs> 맞추는 건 아닌데 내가 알 수밖에 없는 차를 우렸어요.
아, 그래요?
그거죠?
그렇죠. 팔십삼 년 대숙전이에요.
<laughs> 이 차는 저도 되게 많이 먹었고 그동안 영상 보신 분들 또 찻집 오시는 분들이면 아마 제가 엄청 추천했던 차라고 알고 계실 거예요.
음.
그래서 좀 의외였어. 오빠가 숙차를 골랐다는 것도 의외였고 팔삼 대숙전 안 좋아했잖아요.
음. 그쵸. 저는 이 차에 대한 첫인상이 좋지 않아서 안 좋아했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팔십 년대 차들을 먹었을 때 항상 바라는 약간 기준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물론 수입해서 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거품도 안 된 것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마셔보니까 어? 한참 나의 이 맛과 향에는 미달되는 느낌이었죠.
아니, 고 입에는 맞지 않았어요?
<laughs> 네, 제가 좀 고입입니다. 부드럽고 달달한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 아쉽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손님께도 그렇게 추천을 많이 하지 못했던 차 중에 하나입니다.
음. 나만 열심히 추천하고 나만 상처받고 <laughs> 나만 외롭고.
지금 이게 들어온 지 약 삼 년 된 것 같아요. 차가 정말 많이 그 사이에 많이 바뀌었어요, 이 차가. 그래가지고 한 일 년 지났을 때부터 점점 저도 이 차가 괜찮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 차를 크게 세 잔을 마셨는데 벌써 제 이마에서는 땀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맑은 콧물도 지금 나오고 있어가지고 촬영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불편함이 있어요.
음.
그래서 어, 편집하실 우리 슬기님한테 많이 미안한 마음도 있습니다.
또 나만 외롭고 나만 힘들고.
<laughs>
<laughs> 근데 흑성토에 우린 제가 팔삼 대숙전을 많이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이 대숙전을 제가 추천했을 때 손님들이 아, 어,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향이었거든요. 흑성토에 우렸을 때 그 향이 많이 잡혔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저는 맛의 어떤 킥보다는 어, 향에서 느껴지는 게 좀 많이 잡혀가지고 오, 생각보다 괜찮구나, 좋은 조합이구나 생각했습니다.
음. 음. 저는 이 차를 이제 처음 이렇게 딱 마셨을 때 입안 가득 아린 맛이 착 느껴지거든요.
음,
맛에서는 좀 더 풍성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정말 밋밋한 차, 차일 때는 이렇게 흑성토로 약간 그 철의 성분, 그런 아린 맛들을 좀 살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무엇보다 땀이 너무 잘 나서 어, 몸이, 네, 몸이 좀 약간 풀어지고 개운해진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요. 저도 이제 맑은 콧물이 좀 나네요. 음, 대숙전이라 오백 그램이에요. 양이 가성비가 좋아요. 제발 사랑해주세요. <laughs> 나는 이 차를 너무 사랑하는데 어떻게 내년에 이 차 가격 오를 것 같나요?
네.
빠밤.
어, 안 올랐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안 올랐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근데 맛있어요. 좋습니다. 첫 번째 차는 팔삼 대숙전이었습니다.
어, 색깔이 진하네요.
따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차인데 거의 숙차 색깔이랑 비슷해요. 그죠?
네네. <laughs> 지금 제가 방금 전에 우려드린 팔십삼 년 대숙전과 향, 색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그래서 우렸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제가 요즘 이 차를 굉장히 좋아해요.
어, 무슨 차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모르겠어요?
아, 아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소개하는 차는 공삼 년 홍대익 칠오사이입니다. 음. 공칠 년도 생산인데 찻잎이 공삼 년도 찻잎이고요.
네네. 네.
여기 대익이라고 적혀있죠?
네네.
홍대익이고 칠오사이 계열의 차라고 합니다. 제가 사실 칠오사이 계열이 왜 인기가 많은지 잘 못 느끼는 사람 중에 하나였어요.
음.
엄청 향이 막 좋다? 이런 것도 못 느꼈어가지고 왜 이 차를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까 항상 좀 궁금했던 차였는데, 오히려 공삼 년이면은 기존에 있었던 저희 칠오사이들보다는 나이가 어린 편인데 저는 이걸 마시니까 칠오사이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 네네.
그리고 생차를 우릴 때 항상 이제 숙차보다 양을 조금 적게 넣어야 맛있고 빨리 빼야 되고 뭔가 우리는 방법이 처음에는 좀 어려웠던 계열이 생차였는데 칠오사이는 양을 때려놓고 우려도 맛있는 <laughs> 거예요. 진하게 우리면 진하게 우린 대로 너무 맛있고, 근데 요즘은 떫지도 않아. 그래서 최근에 여러 차호를 좀 돌아가면서 써보고 있는데 오히려 준이보다는 숙차 잘 우리는 차호에 우리면 저는 되게 맛있더라고요.
음. 음. 살짝 떫은 감이 있긴 있는데요. 그건 이제 연도가 어리다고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습한 데서 보관이 된 차잖아요.
음, 음, 음.
그냥 블라인드 테스트하고 마시 보면은 구십 년대 후반의 생차라고 느껴질 정도로 되게 잘 익은 생차라고 생각을 해요.
음.
저는 이 차를 처음 만났을 때 어, 되게 부풀어져 있고 차가, 그 다음에 중간중간 이렇게 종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그래서 기대를 했죠. 왜냐면 제가 옛날에 만났던 오래된 팔십 년대 차들은 이렇게 되어 있었던 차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음.
그래서 아, 그쵸.
비주얼이 너무 큰 기대를 불러일으켰구나. <laughs>
아, 그래서 처음 딱 뜯자마자 어, 이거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뜯어서 마셨어요.
음.
그러고 나서 바로 몇 잔 마시자마자 화장실에 가가지고 시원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직 어리니까 계속 변하고 있어요. 차가.
음.
어떨 때는 맛, 맛없어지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맛있어지기도 하는데, 근래에 지금 맛있다고 하는 분들이 많아서 어, 이 차가 다시 맛있어지는 시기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전 작년에도 이 차 많이 안 우렸거든요.
네.
안 우렸어요. 그때는 저는 떫은 맛이 좀 심했어요, 저한테는.
음.
근데 올해 초, 겨울 끝날 때쯤부터 지금까지 저는 쭉 맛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시기가 되면 다들 내년에 차 가격 뭐가 오를 것 같냐 <laughs> 물어보시는 분들 있거든요. 저는 이 차는 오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히 예상해보건대.
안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아, 언제나 안 올랐으면 좋겠죠.
<laughs>
안 올랐으면 좋겠죠. 파는 나도 안 올랐으면 좋겠어. 근데 이제 물어보시면 저희도 생각을 해보죠. 그리고 가격이 오른다라는 거는 뭐 가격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차가 내년에 더 맛있어질 것 같은가, 얘 가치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니까 저는 그런 면에서 다른 생차보다도 일단은 공공년대 이렇게 차들을 좀 비교를 해봤을 때 얘는 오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네.
음.
되게 마셔보면은 산미도 있고 달달한 맛도 있고 떫은 맛도 있고 쓴맛도 살짝 있고 여러 가지 맛이 섞여져 있어요.
음.
우리도 오미자차가 좋은 차라고 얘기하잖아요. 저는 이렇게 다양한 맛이 곳곳에 숨겨지면서 있어야 쉽게 질리지 않고 오래 마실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차가 정말 미래가 기대되는 차이기도 해요.
음. 그리고 아까도 이게 더 뜨거운 것 같다라고 느꼈는데 <laughs> 식혀서 먹어도 좀 비슷했던 게 팔삼 대숙전을 먹으면서 그냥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데워지는 느낌이 있었다면 얘는 여기 중간 부분이 되게 강하게 열감이 좀 오는 느낌이 있어서 정신이 번쩍 드는 느낌?
어,
그래서 얘는 마셨을 때 온몸이 막 구들장에서 녹으니까 이렇게 눈이 감기는 느낌이면 얘는 너무 뜨거우니까 일단 정신을 좀 바짝 탁, <laughs> 어, 딱 차리게 되는 느낌?
어, 네.
좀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어서 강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이 차가 좀 더 좋지 않을까. 남편이 소개한 차는 팔삼 대숙전. 음. 그리고 저는 공삼 년 홍대익 칠오사이 이렇게 숙차, 생차 하나씩 소개를 해봤습니다. 가지고 계시면 한번 우려 드셔보시고요. 저희가 꼭 우린 차호들을 똑같이 가지고 계시진 않을 테니까 늘 마시던 차호가 아니라 다른 차호에도 우려서 맛을 보면 좀 차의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십이월에도 맛있는 차를 골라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시죠.
오랜만에 인사드려서 정말 긴장되고 부끄럽지만 그래도 반가웠습니다. 없으시다면 주변에 있는 차회관에 가셔서 한번 마셔보시고 저희와 같은 공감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